여기는 영산대 시니어모델학과 일기 종강맞이 워크숍 현장입니다. 전국 최초 사 년제 시니어 모델학과로서 우리만의 특별한 시간을 가졌어요. 진지함 오십 퍼센트, 열정 사십 퍼센트, 위트 십 퍼센트. 곽동준 facilitator님도 극찬한 우리의 뜨거운 열정. 이렇게 진지한 그룹은 처음 봤어요. 라는 말을 들었답니다. 지난 학기를 돌아보고 미래를 디자인하기 위해 모였죠. 좋았던 순간, 아쉬웠던 순간들을 공유하고 서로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였어요. 정말 다양한 생각들이 오갔습니다. 우리의 지난 일 년이 빼곡히 담겨 있네요. 그리고 더 나은 우리를 위해 새로운 약속도 했답니다. 첫 번째 약속, 동료들과 함께 십 킬로그램 감량하기. 야식은 서로에게 비밀로 하기로 했고요. 우리만의 레전드 문화를 만들어가기로 합의했어요. 개인의 노력과 서로를 향한 부탁들, 함께 시도해볼 멋진 일들도 계획했죠. 모두의 다짐이 느껴지나요? 우리의 이천이십육 년이 정말 기대돼요. 우리의 도전은 이제 시작입니다. 워크숍에 참여한 모두의 소감이에요. 정말 뜨거웠던 시간이었죠? 한 글자 한 글자 진심을 담아 서로를 응원하는 메시지도 만들었어요. 알록달록 정말 예쁘지 않나요? 우리의 마음이 모여 완성됐어요. 이렇게 우리는 또 하나의 추억을 쌓고 함께라서 더 즐거웠던 시간, 미래를 디자인하는 시니어 모델학과, 우리의 행보 앞으로도 기대해주세요. 계속해서 지켜봐 주세요. 다음에는 꼭 런웨이에서 만나요. 약속.